미스리와
미스터 문의 사연별다방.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리와 미스터 문의 사연별다방 진행의 미스리 이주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스터 문 문성훈입니다. 주연씨, 벌써 저희 방송이 3회로 접어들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매회 할 때마다 새로운 사연을 만나고 학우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주연씨는 어떠세요?
저도 성훈 씨처럼 매회 색다른 이야기를 만나본다는 기대감으로 일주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월요일 밤엔 설레서 잠도 잘 안 오는걸요?
그러세요? 저랑 약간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주연씨 그래도 화요일 이 시간을 위해서는 잠은 충분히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저처럼 조금 더 맑은 방송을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네, 성훈 씨의 맑은 진행의 비법이 숙면이셨군요. 저도 방송을 위해서라면 월요일만큼은 푹 자고 오겠습니다.
주연 씨의 맑은 진행을 기대하면서 저희 방송 미쓰리와 미스터문의 사연별다방 소개하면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방송 미스리와 미스터문의 사연 별다방은 남녀노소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테마를 정해 그 테마 안에서 학우들의 두 가지 이색적인 사연을 받아 이뤄지는 방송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주연씨는 당연히 오늘 테마 알고 계시겠죠?
저는 당연히 알고 있죠. 오늘의 테마는 바로
잠깐! 주연씨 굉장히 자신 있어 하시는데
전 100% 확신합니다.
만약 주연씨가 틀리시면 어떡하실 거예요?
그 말을 들으니 왠지 불안해지는데요.
맞죠? 불안하시죠? 그럼 제가 힌트로 노래 하나 들려드릴까요?
좋습니다. 노래 듣고 제가 꼭 정확한 답을 외칠게요.
정확한 답을 맞출 수 있을지 한번 기대 한번 해볼 텐데, 그럼 피디님 노래 주세요.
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너를 꼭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 이제 난 남이야, 정말 남이야. 너를 꼭 이렇게 우릴 영영 이제 우리 둘은.
노래 힌트 듣고 왔는데요. 주연씨 정확한 답 아시겠어요?
노래의 제목은 바이브의 술이야. 즉 오늘의 테마는 술이겠죠?
아, 아쉬운데? 한 50% 정도 맞추셨네요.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대답해 주시겠어요?
저희 방송이 두 가지 이색적인 사연을 받아서 이루어지는 방송이니까 술에 대한 좋은 추억과 안 좋은 추억이 오늘의 테마가 되겠네요.
오, 많이 발전하셨는데
네, 성훈 씨께 질 순 없죠. 저도 공부 좀 했답니다.
앞으로 저도 조금 더 긴장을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럼 오늘 테마 달콤 쌉싸름한 술인데요. 사연으로 넘어가기 전에 오늘의 테마가 술이잖아요. 지현 씨는 술 자주 드실 것 같은데
에이, 그건 아니고요. 저는 술 안 좋아합니다. 성훈 씨는 자주 드시나요?
저는 술을 정말 좋아하진 않고 어느 정도 좋아하는 편인데 술보다는 저는 그 술자리의 그 분위기를 정말 좋아해요.
네, 의외인데요. 성훈 씨는 왠지 술자리가 많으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는 근데 그런 자리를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자리를 좀 많이 참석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제 개인적인 일들이 너무 바쁘기 때문에 예, 그런 일들에 참석할 시간이 많이 없어서 조금 많이 아쉽기도 하고 좋은 사람들 정말 많이 만나고 싶은데 주현 씨 그럼 정말 술 한 잔도 못 하신 거예요?
네. 네. 아, 그거 농담이고요. 정확하게 저도 잘 모르겠고요. 이렇게 마무리하고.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한번 저랑 술 한 잔 하는 걸로.
네. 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자리를 만들어 보는 걸로 하죠. 그럼 이제 오늘의 테마가 테마인 만큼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더는 청취자분들을 기다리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사연 속으로 지금 바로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슈.
알겠습니다, 성훈 씨. 그럼 고고싱.
안녕하세요. 저는 경성대학교에 재학 중인 닉네임 예삐공주입니다. 제 닉네임만 보면 여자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실 전 남자입니다. 때는 올해 1월에서 2월쯤이었습니다. 1월 1일 이후로 성인이 된 저는 친구들과 술집에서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술게임이라는 신세계에 한창 빠져 있었던 때라 친구들과 저는 딸기가 좋아, 딸기가 좋아 하면서 술게임을 하고 있었죠. 그러던 중 친구 한 명이 벌주에 당첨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저흰 야, 옆 테이블 가서 술 한 잔 받아와 라고 말하며 친구의 등을 떠밀었죠. 친구는 난감한 표정을 짓다 옆 테이블로 향했습니다. 저와 남은 친구들도 긴장하며 지켜보았죠. 그리고 제 친구는 옆 테이블에 가서 인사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제가 벌주에 당첨돼서 그러는데 술 한 잔만 주실 수 있으세요? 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 테이블 손님들께서는
벌주 걸리셨구나. 저희가 한 잔 드릴게요.
라며 기분 좋게 받아주었죠. 그러다 동갑내기 친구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것도 인연인데 같이 놀자.
라고 그쪽에서 제안하였습니다. 그 후에도 저희는 술을 마시며 게임도 하고 이야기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테이블 친구들 중 두 명이 먼저 일어나게 되었죠. 저흰 정말 반가웠고 재밌었어 라고 아쉬움의 인사를 나눈 후 그 커플은 나가고 저희도 조금 있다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계산을 하려는데 저기요, 계산하려고 하는데요.
손님, 계산은 아까 다 하고 가셨는데요.
네? 그럴 리가 없는데?
커플로 보이는 분들이 다 계산하고 가셨어요.
저흰 당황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점원분이 저희에게 그분들이 쪽지를 남기고 가셨다고 하면서 저희에게 쪽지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 다음에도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새로운 친구들도 만났고 좋은 시간이어서 저희가 보답으로 계산하고 갑니다. 부담 안 가지셔도 돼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저희는 어찌할 바를 몰랐고 그 커플분들의 다른 친구분들에게 대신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날 처음 만난 친구들이었지만 몇 년 동안 알고 지냈던 친구인 것 마냥 편했고 술집에서 합석한 거라 안 좋게 보실 분들도 계실지 모르지만 저희에게는 20살이 된 이후 색다른 인연을 만나게 된 것이기에 감회가 새롭습니다. 벌써 1년이 다 되어가지만 전 정말 요즘도 가끔 생각나곤 한답니다. 진행자분들과 학우분들도 저처럼 술로 인해 잊지 못할 추억을 갖게 되신 분 있으신가요?
닉네임 예삐공주님이 보내주신 첫 번째 사연 듣고 왔는데요. 사연의 주인공분께서 성인이 되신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경험하신 것이기에 모든 게 새롭고 신기하셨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20살 새내기가 되면 모든 게 새롭잖아요. 저도 작년에 이런 적이 있었는데 정말 새로웠던 것 같아요.
성훈 씨도 20살 새내기였을 때 사연의 주인공분처럼 새로운 경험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전 20살 때 군대에 있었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괜히 물은 건가요? 네.
저는 성년의 날까지도 군대에 있었거든요.
아, 네. 되게 일찍 가셨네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추억이 없어요. 저는 작년에 이제 이런 말 웃기지만 13학번일 때 24살이었는데 20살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젊음의 느낌을 좀 많이 받아서 좀 좋았던 그런 기억들은 좀 있어요.
네.
뭐 주현 씨는 혹시 뭐 이런 색다른 경험 같은 거 있으세요?
저는 아직 색다른 경험은 없지만 저는 학교가 아니더라도 새내기인 만큼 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고 싶어요.
지금까지는 좀 그럴 기회가 좀 많이 없으셨던 건가요?
네, 아무래도 학교 집 학교 집 했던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에 남아요.
아, 그렇군요. 술자리에서 남자분과 여자분이 합석이라고 하면 이미지상으로나 조금 뭔가 안 좋게 보거나 좀 그런 생각이 좀 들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맞죠?
네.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저는 솔직히 안 좋게 생각했었거든요. 사연을 끝까지 듣고 난 후 그런 편견이 사라졌습니다. 술자리에서 만난 색다른 사람들과도 통하는 게 많고 잘 맞는다면 오랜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성우 씨는 어떠세요?
네, 맞아요. 매개라는 게 어떻게 보면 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사람이 술을 한 잔 먹고 두 잔 먹다 보면 어느 정도 그 반대되는 사람에 대한 그런 경계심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조금 더 이렇게 느슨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속말들이나 네, 자연스러운 소통이 이루어지면서 이런 좋은 인연으로 발전하는 경우를 주변에서도 많이 봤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술자리 문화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건전한 술자리 문화 말이죠.
네, 저도 성훈 씨의 말에 공감이 되는데요. 적절한 술 문화는 대인관계에서도 그렇고 긍정적으로 많은 좋은 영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 사연의 주인공분처럼 저런 상황이었을 때 좋은 것은 친한 친구에게 할 수 없었던 고민이나 섭섭했던 것들, 또 아는 지인들에게 털어놓지 못한 일이라 혼자 끙끙대고 있었던 그런 이야기들을 털어놓으며 아예 모르는 사람한테라면 좀 더 객관적인 대답을 들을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긴 해요.
아, 성훈 씨의 말씀은 서로 아무것도 모르는 사이이기 때문에 편견을 갖지 않고 들어줄 수 있기 때문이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게 정말 맞습니다.
저 또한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친한 친구들이나 지인들은 저를 잘 알기 때문에 오히려 말하기가 힘들어지는 경우도 생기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전 사람 만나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연을 듣다 보니까 이런 경험도 사람과의 관계를 넓혀갈 수 있어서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저도 성훈 씨와 같은 생각입니다. 저도 사람 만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오늘 저와 성훈 씨 좀 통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그럼 이 기세를 몰아서 두 번째 사연 들으러 가볼까요?
아, 하지만 그 전에 첫 번째 사연을 보내주신 예삐공주님의 신청곡, 불후의 명곡이죠. 브라운 아이즈의 벌써 1년 듣고 두 번째 사연으로 넘어갈게요.
처음이라 그래 며칠 뒤엔 괜찮아져. 그 생각만으로 벌써 1년이 너와 만든 기념일마다 슬픔은 나를 찾아와. 처음 사랑 고백하며 설렌 수줍음과 우리 처음 만난 날 지나가고 너의 생일에 눈물에 케이크 촛불 켜고서 축하해. I believe in you, I believe in your mind. 벌써 1년이 지났지만 1년 뒤에도 그 1년 뒤에도 널 기다려. 보고 싶어 돌아와줘. 말 못했어. 널 보는 따뜻한 그의 눈빛과 네 왼손에 껴진 반지보다 빛나는 네 얼굴 때문에 I believe in you, I believe in your mind. 다시 시작한 널 알면서 이제 나 없이 추억을 만드는
안녕하세요. 저는 경성대 1학년에 재학 중인 닉네임 봉지입니다. 술로 인해 안 좋았던 추억의 사연을 받는다고 하여 저는 제 룸메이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 룸메이트 A양은 여성스럽고 귀여운 매력을 가지고 있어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친구입니다. 그런 친구에겐 지울 수 없는 기억이죠. 때는 어느 한날의 밤이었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남자친구와 데이트를 하는 중이었죠. 그런데 전화가 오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A양이었죠. 나 친구들이랑 술 마셨는데 취해서 그런지 현관문을 못 열겠어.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도 마침 집에 가려고 하던 참이었기에 얼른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던 중
봉지야, 나 배고픈데 문어빵 하나만 사가지고 가면 안 될까?
전 급했지만 배고픈 남자친구를 위해 문어빵을 샀고 한입 베어 먹으려던 순간 봉지야! 라고 누군가 멀리서 우렁차게 외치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누구겠습니까? 바로 우리의 A양이었죠. 저와 남자친구는 당황하여 그 자리에 우뚝 멈춰섰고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죠. 전 정말 민망하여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순간 제 룸메이트 친구는 본래의 여성스러움과 귀여움을 모두 잃어버리고 화장이 흘러내리는 채로 저에게 달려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전 그때의 소름이 쫙 끼칠 정도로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제 남자친구는 너무 놀라
봉지야, 나 이제 집 가도 돼? 정말 무서워서 집 가고 싶어.
라고 말까지 더듬으며 문어빵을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우여곡절 끝에 낑낑대어 친구를 잡고 집으로 가는 길에도 친구는 우렁차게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저와 제 남자친구에게 진도는 어디까지 나갔어? 첫 키스는 좋았어? 등 민망한 질문만 골라서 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전날의 만행이 떠오른 A양은 이불을 뻥뻥 찾고 그 이후론 저와 남자친구랑 같이 있는 자리는 피해 다니고 있답니다. A양에게는 끔찍한 추억이겠지만 저는 정말 두 번은 겪고 싶지 않은 추억으로 남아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변 친구들 중에 이런 친구가 있으신가요? 혹시 나 자신이 그렇진 않나요?
닉네임 봉지님이 보내주신 두 번째 사연 듣고 왔는데요. 사연의 주인공분 정말 힘드셨겠어요. 주현씨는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네, 저는 이런 경험은 없는데요. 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전화를 하더라고요.
아, 술 먹고 나서 뭐 전화하는 건가요? 약간 술주정 같은 거?
네, 저한테 그렇게 취중진담을 하더라고요.
그런 친구들 꼭 있습니다. 네.
네.
정말 진짜 갓 선잠 들고 잘라는 순간 갑자기 핸드폰이 울린 거예요. 전화를 그냥 비몽사몽인 채로 받으면 그렇죠.
끝도 없죠.
얘기를 하는데 뭐 잘 들리지도 않아요. 무슨 말인지 잘 알지 못하겠는데 그 사람은 끊임없이 떠들고 있을 때 그때 정말 원망스럽죠.
네. 성훈 씨는 이런 경험 있으세요?
저는 원래 좀 약간 술을 먹으면 술 주정을 하거나 그런 편은 원래는 아닌데 이거는 제가 이제 친구한테 당했던 건 아니고 제가 실수한 적은 있었죠.
네.
술 먹고 나서 막 집에 안 가겠다고 막 떼써가지고 결국에는 경찰차에 <laughs> 실려서 집에 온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 되게 스펙터클 하시네요.
아, 그렇죠.
네.
왜 그때 그렇게 했는지. 그래서 친구들이 그다음부터 저랑 술을 안 마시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까 술자리가 없다고 하신 게 아닌가.
20살 이후로 술자리도 잃고 친구도 잃고 모든 걸 다 잃었습니다.
슬픈 이야기를 들었네요.
네, 많이 슬프네요.
사연 이야기를 하자면 전 A양이 안타깝더라고요. 여자는 민낯이나 지저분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상당히 꺼려하는데요. 화장이 다 흘러내린 채로 뛰어다녔다고 하시니 저였으면 민망해서 친구들을 못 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조금 다른데 여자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얼굴에 이렇게 민감할지 모르겠는데 남자는 진짜 온갖 모습 다 보여주거든요. 진짜 술 먹고 나면. 근데 그러고 나서도 그 다음날 그냥 평소 똑같이 봅니다.
네.
예. 똑같이 그 어제 이야기 가지고 서로 같이 막 웃고 떠들고 있어요. 막 약간 남자 여자랑 조금 이런 부분 다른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사연 주인공분의 남자친구분이 좀 걱정되더라고요. 남자들은 대부분 여자들이 하는 화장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화장이 흘러내리면서 뛰어다니는 A양의 모습을 봤다면 충격이 2배, 3배는 더 됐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저도 가끔 화장이 번진 제 모습에 놀라곤 하거든요.
<laughs> 주현씨 평소에 어떻게 하고 다니시길래 화장에 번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네, 저도 저한테 죄송하죠.
아우, 궁금한데요, 주현씨?
안 돼요, 성훈 씨. 화장은 저에게 가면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함부로 벗을 수 없답니다.
네. 사연 속의 룸메이트 친구분들도 술로 인해 한순간 그 가면을 들켜버린 그런 격이 되겠네요.
네, 그렇게 되는 건가요?
룸메이트 친구분, 지나친 과음은 금물인 거 아시죠? 모든 건 적절한 게 좋은 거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비록 술에 취해 민망한 모습을 보였지만 그것도 편한 사이라서 가능한 거겠죠?
당연하죠. 그런 재밌는 친구분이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런 친구분을 통해서 오랜만에 한번 웃어볼 수도 있고 <laughs> 뭔가 즐거움을 가질 수 있기도 하고 그것도 정말 좋은 것 같고.
네.
그러고 보니 주현씨가 요즘 말솜씨가 좀 많이 는 것 같아요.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것 같은데.
성훈 씨도 분발해 주시고요. 그럼 두 번째 사연을 보내주신 봉진님의 신청곡 에프엑스의 여우 같은 내 친구 듣고 오늘 방송 마무리할게요.
오늘의 테마, 달콤 쌉싸름한 술이 담긴 추억의 사연으로 함께했는데요. 사연을 보내주신 닉네임 예삐공주님과 봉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현씨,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저는 학우분들의 이색적인 사연과 미모의 주현씨와 방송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즐겁고 재밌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MCC 대표 미남 성훈 씨와 함께 방송을 하게 되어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학우분들과 소통하는 방송을 한 것 같아서 기쁘네요.
매회 테마와 사연이 기대되는 미스리와 미스터문의 사연 별다방. 지현씨, 다음 주 테마가 뭔지 아세요?
잘 모르겠는데. 성훈 씨는 아세요?
아우, 당연하죠. 저는 이 방송에 관심이 워낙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혹시 궁금하세요?
정말 궁금해요. 얼른 가르쳐 주세요.
아, 네. 가르쳐 드리긴 싫지만 그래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테마는 바로 들었다 놨다 하는 다이어트입니다.
흥미진진한 테마인데요. 이번 주는 정말 한 주가 1년 같겠네요.
그렇죠. 네. 이런 다이어트 주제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도 그렇고 주현 씨가 특히 좋아할 그런 주제인 것 같은데 전 1년보다도 더 길게 느껴질 것 같네요. 이번 방송이 끝나고 나서.
네, 정말 관심이 가는데요. 그럼 성훈 씨, 마무리하기 정말 싫지만 다음 주에 다시 찾아와야겠죠?
네, 주현 씨 말씀대로 마무리하기 정말 싫지만 그래도 학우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우 여러분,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흥미로운 사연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 미스 리와 미스터 문의 사연 별다방. 지금까지 연출 정유진, 기술 한예슬, 진행 문성훈, 이주현, 그리고 제작엔 MCC 라디오였습니다. 션 심심풀이었습니다.